네, 울산 지역의 모든 학교가 이번 이 학기에는 전면 등교 수업을 하게 됩니다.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전면 등교 수업을 한다고 하니까 학생도 그렇고 학부모도 그렇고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울산교육청의 이 학기 전면 등교 방침과 또 걱정되는 코로나십구 방역 대책은 어떻게 세우고 있는지 교육청 출입하는 이현동 차장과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시장, 어, 중고등학교는 개학에 들어갔고요.
네.
초등학교의 경우는 학사 일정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중고등학교는 지난주와 이번 주에 대부분 개학을 했고, 초등학교는 지난 이십삼 일 여섯 곳을 시작으로 이번 주 마흔 곳이 개학을 했습니다.
예.
나머지 여든여 개 학교도 오는 구월 일일까지 여름방학을 마치고 개학을 합니다.
음. 어, 중고등학교도 그렇겠지만 초등학생 학부모들은 등교 수업이 더욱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많이 불안해하시죠?
네, 불안하신, 불안해하시는 학부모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
어, 실제 지난 이십삼 일 전면 등교를 한 초등학교를 방문했는데요. 이 학교는 학생 수가 천오백 명에 달하는 과대학교여서 원격 수업 병행이 가능하지만 전면 등교를 결정했습니다. 교육청의 의견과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수렴해 이같이 결정한 건데요.
네.
학부모님들은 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대체로 등교 수업을 반기는 분위기였습니다.
음. 아하.
델타 변이 등 집단 감염이 발생하지 않을까 불안해하면서도 학교의 방역 대책과 위생관리 등을 믿고 보낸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예, 예. 이 학기에 울산시 교육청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른 각각의 학생 일정 계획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되나요?
네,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삼 단계까지는 전 학교가 등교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울산시 교육청은 교육 결손을 회복하기 위해 오는 이 학기 초중고 모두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까지 전면 등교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예.
유치원은 사 단계까지 밀집도 적용해서 제외해 전원, 전면 등원을 합니다.
음.
다만 학생 수 천 명 이상인 학교나 학생 수 서른 명이 넘는 과밀학급 등은 여건에 따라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은 사분의 삼 이상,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삼분의 이 이상 등교가 가능합니다.
예. 아하.
또 가장 심각한 거리두기 사 단계도 전면 원격 수업을 하지 않고, 어, 전면 원격 수업을 하지 않고 각급 학교별 밀집도를 반영해 등교 체제를 유지합니다.
예. 예.
사 단계가 돼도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은 이분의 일 이하, 중학교는 삼분의 이 이하, 고등학교는 고삼의 코로나십구 이 차 접종이 지난 이십 일쯤 마무리된 점을 고려해서 삼분의 이 또는 전면 등교가 가능합니다.
음. 예.
어, 특히 거리두기 사 단계에도 사백 명 이하 소규모 학교와 농어촌 학교, 특수학교는 전면 등교가 가능합니다.
음.
또 등교 수업 요구가 높은 유치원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학교 밀집도에서 제외해 전면 등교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듣기에 이렇게 복잡하게 나눠져 있지만 학교에서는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울산시교육청이 등교 수업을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는 이유가 있겠죠.
네, 이유가 있습니다. 어, 울산시 교육청의 이 같은 등교 수업 확대 방침은 학습 결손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정서적인 결핍과 그리고 사회성에 대한 부분, 또 교우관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등교 수업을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예.
여기에 감염병 전문가들도 등교 수업을 적극 권장하고 있다는 점도 이 같은 결정에 도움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그게 중요하죠. 감염병 전문가들도 등교 수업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 이제 철저한 방역이 우선돼야 한다는 전제가 있단 말이에요. 어, 학교 현장의 방역 대책 믿을 만한가요?
네, 믿을 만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일단 일 학기 때도 그랬지만 이 학기 때도 학교의 방역 자원봉사자가 대거 투입됩니다.
음.
시교육청은 일 학기에 이어 이 학기에도 방역 자원봉사자 천팔백 명 이상을 지원한다는 계획인데요.
예.
학생 수가 천 명 이상인 과대학교는 방역 등 필요한 상황을 추가로 조사해 요청사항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아하.
또 이 학기 개학을 대비해 오는 구월 삼일까지 집중 방역 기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학교 준비 상황 등을 점검하고 건의사항이나 학교 현장의 의견도 수렴할 계획입니다.
예, 촘촘하게 계획이 있는데 이제 교실이나 복도에서의 방역 관리도 중요합니다만은 학생들이 이제 마스크를 벗고 밥 먹는 급식실 방역 대책, 이게 중요하단 말입니다.
네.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요?
네. 어, 학생들이 유일하게 마스크를 벗는 곳이 바로 급식실인데요.
식, 그렇죠. 네.
예, 운영 방법을 보완하고 방역도 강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음.
삼 단계는 식탁 칸막이를 설치하고 모든 자리에 앉을 수 있고, 사 단계에도 식탁 칸막이를 설치하고 한 칸 띄어 앉아 식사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이외에도 학년별, 반별 같은 시차 배식으로 학생 간 거리두기를 강화하도록 했습니다.
음.
또 거리두기 삼, 사 단계에서는 조리, 배식, 식사 시간을 단축하고 학생 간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식단을 간소화해 제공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예. <laughs> 네.
<laughs> 또 다만 거리두기 단계별 급식 방법은 학교 방역 여건 등을 고려해 적용할 수 있고, 필요하면 수업 시간을 탄력적으로 조정해서 급식 시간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음. 예.
어, 또 급식실은 급식 전에 전체 소독을 하고 학생 접촉이 잦은 시설과 기구는 매일 청소하고 소독하도록 했습니다. 학생을 대상으로는 식사 전 손소독, 배식 대기 때 적정 간격 유지, 식사 중 대화 자제 등 식사 지도를 강화하고 급식 종사자도 급식 과정에서 개인 위생과 건강관리를 철저하게 하도록 했습니다.
음. 예. 음.
또 납-, 납품업체 배송 직원도 급식실 출입 때 반드시 마스크와 위생복을 착용하고 체온을 기록한 뒤 건강 상태를 확인하도록 했으며 음.
예. 음.
발열, 호흡기 증상이 있는 직원은 급식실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학부모가 등교 수업을 원하고 있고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를 해소하자면 대면 수업의 필요성은 뭐 분명해 보입니다.
어, 이 학기 본격적인 개학이 시작된 만큼 학교 방역 강화하고 교직원은 물론 가정에서도 학부모 학생들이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순조로운 등교가 이루어질 수 있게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현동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